안녕하세요. 제주의 아침입니다. 제주도에서 시행하는 주택 중개수수료 지원 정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청년, 신혼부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이 지원 대상인데 청년, 신혼부부 대상자는 무주택자만 지원 대상이라고 하네요. 3억 원 이하 주택의 매매 전세, 월세 계약에 대해 부가가치세 포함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요약하면 주민등록법상 제주도에 거주하는 사람 중 19세에서 39세까지의 무주택자, 혼인신고한 지 7년이 경과되지 않은 부부 중 혼인관계 유지 중이고 부부 중 1인 이상은 제주에 거주하고 있는 부부, 차상위계층, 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족이 2023년 1월 1일 이후 부동산 거래 계약서 계약일 기준 1년 이내 신청을 하면 2년에 한 번씩 최대 3회에 걸쳐 중개수수료를 부가세 포함 30만 원을 지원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신청 서류는 제주도 주택토지과나 소재지 관할 행정시 종합민원실로 우편이나 방문 접수하면 된다고 합니다. 준비 서류나 궁금한 사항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담당자 연락처는 064-710-4662. 이 정보를 몰라서 지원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